군주는 병사가 아니라 장수를 다뤄야 하는.
지금이야말로 불타오를 때.
자네 성기에 들떴구만. 자,
목이 아프지만
노는 궁보다 강하네.
무엇이든 분부를.
슬슬 몸 좀 풀리는데.
무슨 노래를 듣고 싶으세요?
노는 궁보다 강하네.
이, 이 어르신이 나설 차례인가?
햇병아리의 계책 따위 와, 요래.
지금이야말로 불타오를 때.
어디 도망가 보라지.
잡을 수 있다면 잡아보라지.
진화는 가려서는 안 되는 법이네.
나의 창은 대의를 꿰뚫는다.
해볼 텐가? 슬슬 돌아갈까?
한치의 두려움도 없다.
노는 궁보다 강하네.
앞으로 나아가 내가 적을 섬멸한다.
사내라면 이 정도는 해봐야 하지 않겠.
조자룡이다.
어디 도망가 보라지.
진화는 가려서는 안 되는 법이네.
모두 좋아해주니 기뻐요.
흠, 목표만 내려주게.
죄송합니다.
과거 미리 제거해야.
지금이야말로 불타오를 때.
해볼 텐가? 노냐? 노냐? 슬슬 돌아갈까?
말 위에서 천하를 글로써 다스리게.
그럴 수가.
<laughs> 모두 좋아해주니 기뻐요.
이런 발가락을 맞아버려.
흠, 목표만 내려주게.
과거 미리 제거해야.
목이 아프지만 힘내야지.
목표만 내려주게.
진아, 가려서는 안 되는 법이네. 내가 실책을.
모
천재 일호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 법.
한치의 두려움도 없다.
군주는 병사가 아니라 장수를 다뤄야 한다.
도망가 보라치.
참, 산지의
무슨 노래를 듣고 싶으세요?
자중하게나. 백병아리의 계책 따위 간파한 지 오래. 아따!
이 여포를 상대로 제법이고
나도 도망가 보라치.
어찌 이런 일이!
나의 창은 대위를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.
말 위에서 천하를 얻 글로써
<laughs> 모두 좋아해주니 기뻐요.
흠. 목표만 내려주게.
헌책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.
인중여포 마중적토를 모르나?
절벽도 날 막을 순 없어.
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.
나도 도망가 보라치.
이, 이 어르신이 나설 차례인가?
백병아리의 계책 따위 간파한 지 오래.
기다리고 있었어요. 지금 시작할까요?
한치의 두려움도 없다.
제 노래로 기운을 북돋아 드릴게요. <laughs>
노는 궁보다 강하다.
교주 역시 병법의 하나.
내가 산산의 조자룡이다.
이 몸은 용이다.
보지 않고 슬슬 돌아갈까?
검의 법도 따위 중요하겠느냐?
미리 제거해야.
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.
용!
감히 자네 상비에 드나들어봐.
어디 도망가 보라치.
사중하게나 이런 부족했나?
한치의 두려움도 없다.
이럴 수가. 이건 놈 이럴 수가. 죽어.
기다리고 있었어요. 지금 시작할까요?
이 몸은 용이다. 검의 법도 따위 중요하겠는.
이놈 끝이다. 이건 죽어. 자, 이놈 끝이다. 죽어.
어디 도망가 보라치.
자, 이놈.
이런 발가락을 맞아버렸.
무엇이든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.
이 몸은 힘이 아닌 지혜로 싸우려.
목이 아프지만 힘내야지.
목표만 내려주게.
애송이가 보이지 않는 거냐? 박은 미리 제거해야
어디 도망가 보라치.
죄송합니다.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.
목이 아프지만 힘내야지.
말 위에서 천하를 글로 썼다.
목표만 내려주게.
박은 미리 제거해야.
한치의 두려움도 없다.
보지 않고 보지 않고 슬슬 돌아갈까?
이런 발가락을 맞아버렸.
목표만 내려주게.
진화는 가려서는 안 되는 법이네.